여주 시에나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자고 일어났을 때 다른 사람이 되었거나 소설 속에 나오는 악녀가 되었던 확률에 대해서 말이죠. 솔직히 쉽게 와닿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빙의라는 걸 깨닫기 전까지 그 사실을 당연히 모르잖아요. 그런데 여주 시에나는 진즉에 빙의하기 며칠 전부터 남주 집안이 수인보호소에 잡혀온 걸 확인하러 가고 있네요. 여기서 잠깐, 왜 남주가 수인보호소에 잡혀왔을까? 그 이유는 수인이기 때문에 당연히 수인보호소에 넣었던 것입니다. 여주 시에나 아버지 로베트는 가장 깊은 곳에 위치한 수인보호소에 있었는데요. 이 수인보호소는 수인들을 치료하기 위해 쓰이기도 했죠. 또한 원작에서 괴롭게 학대받으며 살아간 남주를 보면서 안타까움이 들었던 빙의자는 이제 여주 시에나 모습으로 남주를 지켜주기 위해 아버지 로베트에게 부탁하는데요. 아빠, 나 해줘 이라는 말과 동시에 아빠인 로베트는 불안한 눈빛으로 시에나를 봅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얀색 표범에 불과하지만 자칫하면 자신의 딸인 시에나가 다칠 수가 있어서 걱정하는 마음 때문인 걸까요? 시에나는 하얀색 표범인 남주를 자세히 살펴보면서 이름까지 정해줍니다. 그건 바로 설표라는 이름으로 하늘에서 내리는 소복한 하얀 눈과 같은 표범이라는 뜻이죠. 이렇게 1화가 끝나갑니다. 그럼 다음 편도 살펴볼게요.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을 깨닫고 있었던 시에나. 그건 바로 아버지인 로베트가 끔찍한 방법으로 수인을 길들이는 것. 악녀 시에나라서 그런 걸까요? 폭언과 학대를 통해서 수인을 기르는 방식이 마음에 안 들었던 시에나는 자신이 데리고 왔던 설표를 최대한 멀리 떨어뜨리기로 합니다. 그렇게 하면 설표가 학대당하는 일 없이 사랑받으며 자라나겠지? 하는 마음에서겠죠. 솔직히 학대를 당하면 평생의 아픔과 트라우마로 고생할 수 있죠. 그래서 그걸 생각한 시에나가 아버지인 로베트와 최대한 거리를 두려는 것. 그 순간 이 상황에서 적응하기 힘들었던 남주가 불안한 듯 울릉 거리는 소리를 내자 또 눈빛이 변해버린 로베트 자작이 그만 채찍을 꽉 쥐고 말았습니다. 채찍이 날아오기까지 얼마 걸리지 않아 곧바로 남주를 설표를 감싸안은 시에나. 그녀의 비명소리가 방 안에 퍼지죠. 채찍으로 인해 생긴 상처 때문에 피가 쏟아지는 모습입니다. 여주 덕분에 자신에게 상처 생기지 않은 걸 확인한 설표가 엄청 놀란 표정 짓고 있네요. 시에나의 아빠인 로베트는 당연히 두렵고 떨리는 게 아니겠어요? 지금 자세히 살펴보시면 잠옷에 피가 물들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저기요 로베트씨, 지금 설표도 자칫하면 크게 다칠 뻔했는데 딸만 걱정하면 어떻게 하나요?
사건이 조용해진 잠시 후 치료를 받고 있는 시에나는 그렇게 아프도록 수인을 학대하는 아버지 로베트가 조금은 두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 로베트는 딸이 걱정되는 마음에 시에나가 보고 싶었지만 지금 시에나는 로베트가 썩 보고 싶지 않을지도 몰라요. 이렇게 고통스러운 학대에서 자라는 남주의 미래를 생각해서라도 말이죠. 쓰다듬어주고 싶은데... 으르렁거리는 설표를 살펴보는 시에나. 설표가 밥을 제대로 먹지 못하는 모습에 걱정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작전을 준비를 하기로 합니다. 그건 바로 설표가 먹지 않는다면 자신도 먹지 않겠다는 작전이었죠. 며칠 동안 밥을 먹지 않을 각오도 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아버지인 로베트가 밥을 제대로 먹지 않는 시에나를 걱정하는 마음에 스프도 가지고 왔는데요. 우선 거절합니다. 그때 설표가 그런 시에나를 보면서 걱정이 되었는지 비로소 밥을 먹죠. 그걸 확인한 시에나, 드디어 마음이 놓이겠네요. 솔직히 밥을 제대로 먹지 않으면 한국인 특 늘 걱정하죠. 우리 설랭이 분들도 거르지 말고 잘 챙겨 드세요.
A few moments later.
과연 여주 시에나는 남주의 설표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네이버 웹툰 수인보호소에서 남주를 입양해버렸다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이들을 꼭 설랭이 분들한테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올리네요. 그럼 다음 영상 때 만나요.